반갑습니다. 이영한입니다. 오늘은 기쁜 소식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에 기사가 하나 떴는데요. 그 기사의 내용이 좋은 내용입니다. 그리고 재판 판결에 대한 내용이라서 여러분들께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 2년 전쯤에 광화문 광장에 재인산성이 쌓이면서, 지금 보시는 사진 그대로 재인산성이 쌓이면서 광화문에 사람들이 모이지 못하도록 했던 것을 혹시 기억하고 계시나요? 그때 관련된 재판에 대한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판결에 대한 기사를 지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법원, 코로나 시기 문 정부의 광화문 집회 봉쇄는 위법. 문재인 정부 때인 2021년 8월 14일 국민혁명당, 현재 자유통일당 당원 A씨는 소속 정당이 개최한 천만 걷기 운동에 참가하기 위해 서울 광화문에 나왔다. 경찰은 광화문 일대 집회 시위를 원천 봉쇄했다. 기동대 버스로 차벽을 둘러치고 인도에는 철제 펜스를 일정한 간격을 두고 쳐서 폭 2m 통행로를 만들어 시민들의 이동을 통제했다. 심지어 통행로를 지나가는 시민에게 행선지를 묻거나 가방을 검사하며 집회 시위 참여 여부를 확인하기까지 했다. 시민들 사이에 5공화국 시절로 돌아간 것 같다는 말까지 있었다. 이런 상황에서 A씨는 펜스를 뛰어넘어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경찰이 펜스 바깥으로 나가달라고 요구하자 경찰관 한 명을 폭행하고 펜스를 들어 경찰관들에게 던지려고 했다. 그러자 경찰관들은 현장에서 A씨를 공무집행 방해 등 혐의로 체포했다. 당시 A씨는 사흘간 구금됐다가 풀려난 뒤 형사재판에 넘겨졌지만 작년 12월 1심 법원에서 무죄를 받았다. 이에 A씨는 경찰이 위법한 공무집행으로 피해를 봤다며 정부와 경찰관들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낸 것이다. 서울중앙지법 서영효 부장판사는 A씨가 낸 소송의 1심 재판에서 정부는 A씨에게 700만 원을 배상하라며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했다. 국민혁명당은 참가자들이 2m씩 간격을 두고 걷기 대회를 제한했고 여기에 참여한 A씨도 혼자 걷고 있었다며 이런 식의 1인 걷기 대회나 A씨의 참여를 원천 제지할 수는 없다고 했다. 광화문 일대 출입, 통행을 금지할 법률적 근거는 없었다는 것이다. 재판부는 이어 A씨처럼 집회에 참가하기 위해 이동하려는 행위에 대해서까지 경찰이 선제적으로 나서 함부로 제지하는 것은 적법한 직무집행이 아니다라며 A씨에 대한 경찰의 현행법 체포는 불법 체포에 해당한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A씨가 불법 체포된 뒤 수사 및 형사재판에서 겪었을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금전적으로나마 위로해야 한다고 했다. 여러분, 2021년 8월 15일 국민혁명당, 지금 자유통일당이죠. 천만 애국 시민들이 함께 걷기 운동을 하자라고 이야기했을 때 문재인이 재인산성을 쌓아서 우리 국민들을 얼마나 괴롭게 했었는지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 그것이 법률적으로 아무런 근거가 없다는 게 현재 판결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일반 시민 여러분들이 길을 지나가는데도 어디 가시냐고 행선지를 묻는다거나 가방을 열어서 소지품 검사까지 했다는 걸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잘못된 것들이 정권이 바뀌고 이제 상식적인 판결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심 판결에서 정부가 A씨에게 700만 원의 배상을 해야 된다라는 판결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까? 아무런 법률적 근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재인산성을 쌓아서 수많은 분들이 피해를 보셨는데요. 이 판결이 아마 8.15 집회의 수많은 판결에 대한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겼다는 판례가 나오면서부터 하나 둘씩 뒤집어질 내용들이 많이 있거든요. 정권이 바뀌니까 서서히 서서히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새로운 영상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